아,
어떤 용무로 오셨어요? 어, 저 진료 때문에. 오른쪽 가면 열 제거 들어가실게요.
대구 경북 지역 최근에 다녀오신 적 있으세요? 네? 대구 경북 지역이요. 분당제생병원 방문하신 적 없으시고요. 기침이나 인후통이나 발열 증세나 호흡곤란 없으시고요. 네, 스티커.
기침도 가끔가다 하고요. 지금 한 두 달 정도 됐는데 열은 한 번도 안 났어요.
지금 열 있으세요?
지금 여기서 쟀을 때는
없었어요? 네. 이거 가지고 안심센터 다녀오세요. 호흡기 안심센터. 통제소에서 호흡기 증상이 있으신 분이나 발열 있으신 분들은 따로 분류를 해가지고 네, 보고 드리고 올려보내거나 아니면 호흡기 안심센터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면담하고 하는데 어, 성명이나 주민등록번호 같은 게 필요하거든요. 어, 개인정보고 민감한 부분이어서 환자분들이 거부감 나타내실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협조를 잘 해주고 계세요. 근데 간혹 막 진료 시간에 늦, 늦는다거나 마음이 급하신 분들은 와, 나 이거 안 하고 빨리 올라갈래, 어, 빨리 진료 보러 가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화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간단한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 저희가 호흡기 안, 안심센터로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그중에 어, 나는 가벼운 감기인데 왜 안내를 이쪽으로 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세요. 그래도 대부분 잘 지시에 따라주시고 계셔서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아, 아 죽겠습니다 지금. 숨차고 이거 마스크 계속 쓰고 고글 쓰고 있으니까 답답하고 안구 쪽은 좀 뻑뻑하긴 합니다. 두 시간 정도밖에 체험 못했, 안 했는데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계속 돌아가시면서 하시지만 코로나 십구가 끝나기 전까지 계속 앞으로 계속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의료진 분들 정말 고생 많으시고요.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힘든 상황인데 같이 힘내서 빨리 이겨냅시다. 화이팅!
의료진 분들 힘내세요.
길병원은 아직까지 그 원내에서 확진자가 안 생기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과정에는 이렇게 철저한 차단과 어, 걸러내는 검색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이렇게 안전한 진료 환경을 확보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어, 그런 과정이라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길병원을 방문하는 분들이 또 어, 잘 치료를 받고 어, 원래의 병을 잘 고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니까 좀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